We don't have very long.
What is your verdict? You find the defendant guilty. The deadly narcotic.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
You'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
이렇게? 응?
<laughs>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이거를 아빠 못 말라서 매실 샀거든?
응.
나 지금 삼분의 일을 먹었어. 그랬더니 삼십 분 남았는데 미치겠는 거야.
이렇게 돼?
진짜로. 아, 그래가지고 계속 시간만 보면은 더 가고 싶잖아.
응.
그래서 일부러 재밌는 영상 봤어.
응, 잘했어.
의식을 안, 하, 안 하려고 했던 거지.
잘했어.
헉, 집이다.
응.
엄마 뭐 해?
또 빨래.
빨래? 아빠 오늘 드라이브 가기로 했다며.
응. 하고 저녁 먹.
저녁? 예약한 거야?
아직 얘기 안 했어.
응, 언니 나줘. 야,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네.
아, 물, 물이에요?
먹자. 이거.
이게 다야?
아니, 파스타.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이거 하나 줄까?
응.
난 좀 이따 줘. 난 좀 이따 줘.
난 지금 먹을래.
뭔데? 안에 치즈 들어있어.
밥.
아, 현주엽이 안 살면 다행이다 해서 만든 거다.
소스 발라줘?
알아서 찍어 먹어.
난 좀 이따 먹을래, 아빠. 어, 나 지금 먹, 지금 먹을래.
안에 치즈 있다. 진짜 지금 먹어라.
이게 식으면 치즈가. 어, 콧구멍으로 들어갔다. 튀김.
어디? 소스.
맛있어? 닭튀김이야, 닭튀김? 응. 왜 이거?
오.
입주스.
다들 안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보십시.
파스타 시키셨었죠?
네. 아, 이거 되게 파스타 신기하다. 소면처럼 되어 있어.
근데 면 얇은 거 좋아.
맛있는데?
이거 먹어봐, 엄마. 아빠 이거 먹어봐.
가격 대비 괜찮다, 여기.
이거 언니랑 엄마 좋아할 것 같아.
음, 이거 좀 매콤하다.
그래?
응.
아까 그거 있었잖아, 고추. 아빠 나 잘 먹어. 크림 이런 거 좋아하잖아.
은근 좋아해.
은근 아니야. 대놓고 좋아해.
또이 다시 해. 먹어볼게.
응. 저거 되게 예쁘다.
나 휴지 좀.
이건 빙수입니다가 아니라 이건 갈린 얼음입니다 이러는 거 같은데? 젤리도 있어. 아니, 그러니까 너 코코넛 젤리 같은 거.
진짜?
먹어도 돼?
헐, 진짜네.
너 아직 엄마한테
젤리 겁나 맛있어. 빙수가 제일 맛있어.
근데 빙수 괜찮다.
나 단 한 번도 아 이 과일 땡긴다 해본 적이 없어.
나도 근데 옛날에 과일 좋아했는데 요즘에 과일 별로 안 좋아해.
두리안 시켜줘, 여기.
그거 먹고 양치 안 하고 아빠한테 산 거임.
응.
그거 먹고 아빠 얼굴에 어, 박힌 그거.
그리고 끓, 끓기 전에 어묵을 다
먹어도 돼? 아빠 어디 갔어?
먹어, 먼저 먹어도 되나?
응.
밥이네요.
응, 밑에 맛있어, 밥.
먹기가 힘들어.
이거 밥 먹어봐. 이거 누룽지 밥 비슷해.
이 껍질 진짜 맛있겠다.
응, 맛있어, 먹어봐.
아빠 안 하는데 먹어도 돼, 엄마? 응.
니네도 보여줘요.
맛있다.
맛있지? 괜찮지?
헐! 헐! 맛있어.
응.
응.
불 끄자.
아빠! 방금 나왔죠?
근데 빨리 빨리.
주차 잘하고 왔어?
불 끄자.
아빠, 진짜 맛있다. 내가 따줄게.
아빠 오늘 뭐 뛰어놀라고요, 지금?
이 자기야 이거는.
그건 누구 자기인데 너가 어디 자기 이거니? 얘들아.
맛있군, 그래.
이게 뭔데?
맛있다.
껍데기가 찐이야.
응.
근데 너 그렇게 많이 했으면서 오늘 또 잤네, 그러고 보니까.
근데 진짜 그래.
한 점심 이후로?
중간에 한 번 깨긴 했는데 봤어?
점심에 가?
한 세네 시쯤?
뭐가?
아까 샤브샤브를
언제 식다는 거야? 왜 또 샤, 또 샤야, 또 샤?
난 오랜만이니까 좋아.
거기다 육회 좀 해줄까? 육회 육회.
헐!
육회는 좋아.
그러니까 샤브샤브 국물 조금만 하고 육회를 해.
맞아.
물냉면이랑 음료수 먹자.
먹어.
나 네 물냉면 좀 뺏어 먹을 거야.
뭐냐면은
물냉면이랑 음료수 뭐 있어요?
환타 프라이드.
환타가 아니고 미란다 프라이.
와.
저 사이다랑
예. 사이다 물냉이요?
원래 하나 고맙습니다.
네. 예.
귀여우셔. 파인.
응, 한잔. 자기야.
나 이거 먹을 때마다 계속 따를 해야 돼. 자기야. 아까 앞에서 먹으면 밥 못 먹어.
나 참, 여기한테 꺾어서 먹네.
솔직히 이거 빼고 이거 가운데 나도 먹잖아. 이거 다 빼줄까? 뺄까? 빼줘. 맛있다.
아빠 그 창고좀 안 먹어요?
네, 말씀 진짜 많이 하네.
달란말 같다.
시켜줘, 시켜줘, 시켜줘.
달란말 같아, 그지?
왜?
아빠 안 먹어.
참고적으로 나는 안 먹어.
아빠 안 먹을 거야, 근데. 음, 완전 추억의.
이거 옛날에 우리 한창 닭꼬치 유행할 때 그 맛 아니야?
맵다 좀. 매워? 응. 막 맵진 않아.
진짜?
막 맵진 않고. 엄마 먹어.
발라먹기 싫어서.
이게 맛있어.
매워. 매워. 이거 셀프야?
아니, 엄마 것도 완전 맛있게 리필해줘야 돼. 어디서? 앞에 있겠지 마.
아래도 있을 거야.
엄마. 엄마 미안, 찍어버렸어.
괜찮아. 이거 올릴 거야, 설마?
어.
안 돼!
<laughs>
야, 더우면 갔다가 카페에서 빙수 한 그릇 먹고 가면 되지.
헐, 좋아.
아이고, 또 내 아빠 카드네.
제 동생이에요.
아빠예요. <laughs>
막내 동생이에요.
<laughs> 어우씨.
조심해.
아빠 가봤잖아. 아빠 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맞아.
기수야.
우리 그럼 진짜 카페 가서 빙수 먹고 가는 거야?
응.
카페를 왜 가니?
꿀템. 엄마가 그랬어. 빙수 먹고 가자고.
엄마 카페 가니? 안 가.
먹고 가자며.
안 먹고 가.
왜?
아, 땅 그렇게 엄청 맛있을 텐데 거기 카페 가기 싫어.
설렜는데.
살짝 당했어.
아, 뭐임! 진짜!
그럼 우리 설빙 포장할까?
헐, 나 설빙 쿠폰 있어. 설빙 포장할래?
안 돼, 근데. 설빙까지 못, 설빙까지 못 걸어가, 언니 미안.
설빙 가려고 한참 걸어야 돼, 또.
아, 그래?
밖에? 제주도 사람이?
아우, 힘들다.
아니,
여보, 나 힘들기 시작하는데? 희재 괜찮냐?
아, 아직 괜찮아.
중간에 없다.
정답이지?
재밌대!
야, 배우씨 얘기해. 잡아먹게.
뭘 잡아먹어. 엄마 같이 가! 헐, 벌레 개 많아! 헐, 약간 좀 무섭다. Oh my.
그래.
너 어떻게 맨날 그렇게 부축을 받아? 가자.
나 안경도 있어.
와, 길이 되게 이쁘다, 여기.
아, 진짜 아빠랑 영화 보고 싶은데 그게 그렇게 힘든 일이야? 좀 우리 좀 우리 맞춰줘.
아이고.
영화 보는 게 그렇게 힘든 거 아니잖아.
아, 맞다.
Take me if she wanted to. I had to understand. No. She was a chillin' acoustic girl. Not much you want for my attention. Never seen a girl like this. So you make me feel so natural. You make me feel so In a time like this, let's take off in the smoke. Could fight all this time for you, girl. When it hurts to be in love.
예쁘죠?
So damn beautiful, so damn beautiful, so damn beautiful. When I get stuck in my mind, I get lost in you all the time. It hurts but I still It's hard to face the truth far away, but you forced me to stay. I wanna be okay with myself. It off. That's the party. It's not good for my sober heart. That's the party. It's when I get back home and sit by my glowing. And I've never roamed these streets before. God, it feels good to be.
음.
I'm so
아빠.
아니라고 믿는다. 그들은 전 세계 어디에나 존재한다. 남북미 정상이 판문점에서 회담을 한다.